안녕하세요, 리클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는 스톤 아일랜드 코트 수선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 줄이면서 품을 줄여줄 건데, 품이 뒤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도 품이 너무 많이 크면은 스트링을 당겼을 때 너무 주름이 많, 주름이 많이 지거든요. 그래서 품을 줄이고 소매도 줄여줄 겁니다. 스톤 같은 경우에는 옆에 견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죠. 그래서 위로 소매를 올리면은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여기서 고치면 안 되고 소매 밑에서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옷을 다 뜯어줬습니다. 어깨에 품 다 뜯고요, 소매 뜯고, 밑에 카우스 뜯고, 그리고 이게 지금 안에 보면은 다 바이어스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바이어스도 다 뜯어서 원래 모양 그대로 다시 줄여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매 육 센티미터 정도를 줄여줘야 되는데, 이 카우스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품이 좁, 좁아지기 때문에 품을 줄여줘야 되거든요. 보면 이 정도가 지금 작죠. 그래서 품을 줄여서 소매 카우스를 다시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소매 육 센티미터 먼저 시저 포함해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우스 품에 맞게 소매품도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소매품도 오버로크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소매품 줄이고 나서 스티치도 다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우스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소매 길이는 이렇게 해서 다 줄여주었습니다. 카우스 다시 그대로 달았고요. 이제 어깨랑 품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품 피팅한 대로 품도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깨 쪽도 재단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단한 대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품부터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택도 원래 있던 위치에다가 그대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품 쪽에 있는 바이어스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품 쪽 스티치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품 작업이 끝났거든요. 소매 작업도 품 작업과 비슷합니다. 소매 달고 바이어스 달고 스티치 박고, 그래서 소매 다는 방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옷 다 만들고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선이 끝났습니다. 어깨도 고치고 소매 길이도 밑에 카우스 쪽에서 고쳐주고 품도 고쳐줬습니다. 원래 디자인 그대로 사이즈만 줄어든 거라 입으실 때 별 수선한 거 못 느낄 정도로 수선이 됐습니다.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 남기면 제가 답변 드리거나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